자, 여러분 치료가 다 끝났고 이제 제 가동성이 좀 좋아졌는지 한번 어깨를 들어보고 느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깨를 들어봤을 때, 자, 여러분 이제 또 다른 치료 들어갈 건데요. 일단 치료 설명을 좀 들어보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쪽은 골격 쪽 치료 그리고 관절 쪽 치료를 하셨는데 이제 여기서는 근육에 대한 직접적인 치료들을 해볼 거예요.
네.
하나 다 근육을 눌러보고 근육을 긁어보고 근육을 밀어보고, 그래서 내 고질적인 부분들은 분명 눌렀을 때 뭔가 문제가 생기겠죠.
음. 아.
그런 부분을 찾아서 치료를 하는 게 또 맞춤 치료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얼굴로 해서 편하게 엎드려 보시고, 어깨 환자지만 결국에 전신을 봐야지만 이 부분을 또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어깨, 목 쪽, 등 쪽이 메인 치료 부위지만 그래도 다른 부위에 엄청 뜨거운 팩을 이렇게 올려서 전신 순환을 또 높이는 거죠. 자, 팔을 양 옆으로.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양쪽 어깨가 다 안 좋아요. 양쪽 어깨가 더 둥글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쪽이 더 튀어나온 거죠. 자, 편하게 엎드려 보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을 못 올리는 환자분들은 자, 힘 더 풀어보세요. 어깨 정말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사이가 안 벌어져요. 그리고 이 사이가 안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 이 주변 근육이 뭉친 경우도 있죠. 이게 이제 견갑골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견갑골 주변 근육을 검사를 하고 견갑골과 어깨 쪽 뼈 사이에, 그쵸? 지금도 이런 소리 뻑, 뻑, 뻑 들리죠? 이걸 찾아가면서 근육들을 다 눌러가면서 이렇게 치료를 다 해보는 거예요. 이 끝쪽들이 다 안 좋죠. 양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이 끝쪽 근육들이 상당히 뭉쳐 있어요. 그리고 뭉쳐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근육 자체도 이게 근육인데 엄청 짧아져 있다고 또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 진동을 가하거나 안 좋은 부분을 빨리 손으로 찾고 진동을 가하거나 충격을 가해서 근육이 풀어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음. 왼쪽은 이렇게 덮어두고, 치료들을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 해봐야죠. 어깨 힘도 풀어보시고, 그래서 지금도 보세요. 자, 이 사이가 많이 늘어날 수 있죠. 자, 힘도 풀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큰 문제는 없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이 사이에는. 그치만 여기를 이렇게 늘려서, 네. 지금은 이 어깨 위쪽과 팔 쪽으로 가는 근육들이 많이 뭉쳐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관절의 늘림과 동시에 강한 진동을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켜 보는 거죠. 네.
사실 이게 두 가지 테크닉이 지금 합쳐진 거예요. 원래는 치료사 둘이 달라붙어 가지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요거를 막 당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늘리는 거죠. 그거를 혼자 다 하고 있는. 음. 실제로도 지난주 이거 치료받으시다가 어, 어깨 뽑히겠어요 이러셨잖아요. 그죠? 이 힘이 엄청 강하게 당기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몸을 변화시키려면, 뭐 근육을 풀려면 진짜 강한 힘을 줘야 되니까. 자, 힘 더 풀어보세요. 이게 치료사가 힘들긴 하지만 정말 효과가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하면은 오십견 들어보셨죠? 어깨가 얼었다 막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냐면 주변 근육들이 진짜 어, 완전 돌처럼 굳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조차도 이런 치료를 해보시면은 이게 조금 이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전보다 팔도 더 잘 움직여지고 통증도 줄어들 수 있겠죠. 자, 힘 더 풀어보세요. 이렇게. 자, 지금 아까 뻑뻑 소리들이 굉장히 줄었죠. 눌렀을 때도 좀 더 편해져야 돼요. 음. 진동요법과 관절 치료를 한 거고, 자, 이렇게 진동을 줘놓고 이제 그 다음은 근막이완요법을 바로 쓰는 거예요. 도구를 이용한 근막이완요법.
이게 그라스톤.
그쵸, 그라스톤 테크닉이죠. 어, 역시. 근데 그라스톤은 그냥 쓴다고 다 이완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나한테 안 좋은 각도를 찾아서 거기에 맞게 치료를 하게 되면은 개선이 되는 거예요. 또 거기에 맞는 스트레칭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긁어내는 방향도 중요하고 힘도 중요하고 툴의 각도도 엄청 중요해요. 정말 수천 수백 명을 치료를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아까 치료에서 끝쪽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진짜 근육을 긁어대 보니까 끝쪽에 빨간색 점이 많이 나왔죠. 여기 가까이 한번 보세요. 그쵸? 요 빨간색 점이, 점이 이제 점성출혈이라고 하는데 안 좋은 근육에서 더 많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근육 치료에서는 이런 점성출혈 부분을 찾아서 아까 이제 강한 힘으로 당겼으니까 조금씩 다 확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빨간색 점 잘 보여요? 어, 이 어깨가 안 좋으니까 이 주변이 특히 이런 부분이 많이 안 좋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눌렀을 때도 알고 빨간색 점으로도 알 수 있어요. 아마 왼쪽 치료할 때 더 많이 나오겠죠. 이렇기 때문에 왼쪽이 안 좋지만 여기도 좋진 않다. 그래서 양쪽에 대한 round shoulder가 있구나 라고 머릿속에 저장을 해 놓는 거죠. 자, 이렇게 빨간색 점을 찾았으니까 여기에 더 강한 충격을 줘야지 될 것 같죠. 더 강한 충격은 말 그대로 그냥 충격파라는 기계를 한번 써볼 거예요. 근데 지난번보다 조금 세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걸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견갑을 이렇게 좀 당겨주면서, 예, 당겨주면서 이렇게 같이 들어가 보면은 훨씬 더 환자분이 개선이 되겠죠. 지난주 엄청 아파했어요. 기억나세요?
아, 네.
이제 환자분들은 다 까먹으세요, 사실. 왜냐면 매번 아프다 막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니까. 보세요. 자, 지난주에 한 요 정도 강도. 안쪽, 바깥쪽. 바깥쪽을 쳤을 때 더 아프죠. 네. 그러니까 정말 안 좋은 근육을 이렇게 쐈을 때 더 아프다고들 말씀 많이 하세요. 진동을 가하고 긁어내고 충격을 가하고 정말 근육이 바뀔 만한 치료들을 지금 하고 계시죠. 오늘도 이 방에 처음 와서 지금 이렇게 눌렀을 때랑 지금 그 사이에도 풀리신 거예요. 굉장히 가지고 계신 근육 탄성이 좋아요. 정말 막 팔을 못 움직이시는 분들이 병원에 많이 오시는데 그런 분들을 치료하다 여기 정건님 치료하면은 굉장히 수월하고 저도 더 많은 기대를 할 수 있죠. 어, 빨리 낫겠는데? 지금 좀 덜 아프신가 봐요. 그럼 한 강도 올릴게요. 방수도 추가해 볼게요. 천 방 때리면은 또 다음번에는 천오백 방 때려보고 그게 나중에 이천 방, 삼천 방 가는 거죠. 지금 한 단계 올렸지만 차이가 엄청 커요. 그래서 한쪽 어깨 통증 때문에 오셨지만 결국엔 양쪽 어깨를 다 치료하셔야 되고 양쪽 목을 치료해야 되고 양쪽 등도 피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깨만 어떻게 한다고 해서 이게 낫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골격도 허리라든지 전신들을 다 교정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내가 동작 제한이 있는 왼쪽을 한번 치료를 해볼게요. 방금 오른쪽 치료할 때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환자 스스로도 느끼면서, 이게 이거 가까이서 하면 들릴 수도 있어요. 여기다 가까이 대보시면은 속, 속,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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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륵, 드륵. 음. 지금 정건님이 제일 잘 들리실 거예요, 그 소리가.
네. 어.
음. 이 뼈 자체에서, 자, 여기서 목으로 가는 근육들이 또 있고요. 목에서 또 이렇게 오는 근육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게 다 안 좋아요. 벌써 이렇게 제가 누르기만 해도 너무 세게 누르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오히려 전 더 살살하고 있어요. 실제로 오른쪽 근육들보다 왼쪽 근육들이 더 짧고 더 단단하다고 느껴지죠. 그리고 그런 차이를 최대한 맞추려고 치료를 해봐야죠. 음. 음. 지금 이 들어 올릴 때도 제가 더 힘이 많이 드네요. 훨씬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통증 부위는 단순하게 어깨 앞쪽 뭐 요런 부분으로 많이 오죠. 이 사이가 찝히는 느낌으로. 근데 그런 느낌만 받을지라도 이 주변 근육을 결국엔 다 치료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더 긁어냈을 때 훨씬 많이 걸려요. 정말 훨씬 많이 걸려요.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긁어낼 수밖에 없는데 빨간색 점이 나오는 폭이 너무 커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근육, 이렇게 잘 늘어나지 않는 근육을 가지고 계속 단축성 자극을 주니까 이게 고주파 치료라고 해서 근육들을 진동시켜서 열을 내는 장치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이 빨간색 점도 잘 풀어질 수 있고 잘 회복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장치예요.
자, 여러분 치료가 다 끝났고 이제 제 가동성이 좀 좋아졌는지 한번 제가 들어보고 어깨를 들어보고 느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으로 어깨를 들어봤을 때 음, 이렇게 옆으로 들어봤을 때 이렇게 제가 느꼈을 때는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한 이 정도에서 아팠다면은 지금은 조금 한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한, 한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조금 더 동작이 편해진 정도? 반대쪽도, 네, 반대쪽은 그래도 비교적 편했는데 네, 여기는 더 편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근막이완을 하고 이쪽 뒤에 상처가 많이 났는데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렇게 치료를 마쳤고 이제 또 제가 자가 스트레칭을 통해서 좀 재활에 도움되는 스트레칭을 해서 좀 재활 속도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께 제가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되고 그런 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를 통해서 각도를 확보해놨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그대로 유지시키고 또 환자 스스로도 개선시킬 수 있도록 거기에 맞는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정말 필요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깨가 이분은 앞으로 계속 나오려고 하니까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어깨도 아래로 다시 이렇게 좀 내려줄 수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로 가는 근육과 이렇게 가는 근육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등을 최대한 펴주시고 이 어깨점을 내려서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호흡과, 자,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쭉 이렇게 하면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근육이 벌써 팽팽해지죠. 요거 바로 결이 보여요. 스트레칭은 근막의 최대 이완을 만드셔야 돼요. 지금도 엄청 힘들잖아요. 게다가 여기에 호흡까지 더해주면서 숨 들여 마셨다가 후 하게 되면은 요걸 보세요. 이 팽팽해지는 거. 특히 빨간색 점이 많이 나온 곳은 아프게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요. 내 스스로도. 그래야 근육이 꾸준히 더 늘어날 수 있고요. 늘어난 동작에서 개선이 생기겠죠. 근데 이런 동작을 하면서 지금 느끼실 거예요. 오른쪽 스트레칭 할 때는 어 여기만 뭔가 좀 땡기죠.
네.
예, 이게 벌써 달라요. 환자분이 느끼시는 게. 목이 더 막 꺾이는 느낌. 요런 데에 사실 긁어내면 또 빨간색 좀 나올 텐데 지금 손으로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와.
그래서 근막이완이라고 하는 게 어, 와, 이거 손으로도 나오는구나.
와.
그쵸?
또
방금, 방금 딱 여기가 아팠죠.
네, 딱 여기가 아팠어요.
예, 그래서 같은 스트레칭을 하더라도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트레칭 시켜야 될 근육을 하면서 명확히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어깨 재활을 위해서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지 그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도 빨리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 동작이랑 그리고 정기적으로 치료를 받으면서 빨리 어깨를 회복하고 다시 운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득 근.